14강 5번 해볼게요. The health and well-being of people, communities, and the biosphere. 자, 사람, 공동체, 그리고 생물권의 건강과 안녕은요, are interlinked. 서로 연결되어 있대요. Our bodies exemplify the patterns. 우리의 몸은 뭐해요? 얘는요, 동사, 예시가 되다. 패턴의 예시가 된대요. Of healthy living systems. 건강한 생명 시스템 패턴에 좋은 예시가 된대요. 예를 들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our cells self-organize in many networks. 우리의 세포는 자기 조직화를 해냅니다. In many networks. 많은 연결망 속에서. To keep us alive and thriving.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 있고 잘 번성하기를 해내기 위해서. 잔 네스티드. 둥지를 잡다. 자리를 잡다라는 뜻이거든요. 자리 잡고 있음으로 어디에요? in an interconnected and interdependent web of life. 연결되어 있고 상호 의존적인 생물의 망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누가요? 인간이요. Humans are similar cells in the body of a living earth and thus 인간은 뭐와 비슷해요? 지구 속에 지구라는 몸 속에 우리 세포랑 비슷한 거예요, 인간은. and thus 그리고 그러므로 Need to be in service to life. 우리는 봉사할 필요가 있어요. 생명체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지구라는 개념에 봐서는 지구의 생 지구의 세포의 개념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지구에 봉사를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Instead 대신에 our species has organized and patterned itself. 우리 종은 조직화해왔고요, 패턴화했습니다. 우리 자신을 In human communities, 인간의 커뮤니티 속에서 어떤 커뮤니티요? That are at war, 전쟁 속에 있고 With the web of life 누구가 전쟁 중이에요? 생물의 네트워크와 전쟁을 하게 되는 그런 인간의 군집 속에서 우리를 조직화하고 패턴화해야 돼 우리는 단지 지구의 세포라고 보면은 지구에 봉사를 해야 되는데요. 오히려 그런 생물망, 다른 생물의 네트워크망을 공격하면서 살아남고 계속 전쟁을 하는 인간의 커뮤니티로서 우리가 계속 조직화하고 패턴화해왔죠. If this condition e x i s t d in our body, uh, in our own bodies. 만일 이 컨디션이 우리의 몸 속에 존재한다면, it would be akin to an autoimmune. 디스오 o r d 그것은 비슷해질 거예요. 자가 면역 질환 c e 아 이게 지금 이렇게다 미안해요. Cells that w r 세포가 우리 호스트 올간지 숙주예요 숙주 그그 그 몸의 주인 몸의 주인과 전쟁을 하는 자가 면역 질환과 유사할 거예요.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죠 자기 자신이 자기 몸을 괴롭혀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자, infinite economic growth. 유한한 아니, 무한한 경제의 성장. 어디에서요? on a finite living planet. 유한한 살아있는 행성에서의 무한한 경제 성장은 is akin to the logic of cancer in a body. 우리 몸속 암의 논리와 비슷합니다. cells growing out of control until they kill the host. 세포는 out of control 통제가 안될 때까지 자라나요. 언제까지? until they kill the host. 우리 몸의 주인 숙주를 죽일 때까지 자라납니다. 암이요. from the cells in our bodies to the biosphere. 우리 몸속 세포에서 생물권까지 from A to B 생물권까지 aligning with a living earth world view 조정하는 것 어디에 맞춰서요? 세계관에 맞춰서 조정하는 것은 is fundamental. 아주 필수적입니다. to our long-term survival as a species. 하나의 종으로서 우리의 장기적인 생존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